연비장 먹을래? 내가 자기라고 부를게 앞으로. 아니야 그거는. <웃음> 로키야 <laughs> 어디가 <laughs> 무서워. <웃음> 어, <저거. 웃음> 로키야. 전화를 내가 거는 게 맞겠지? 여긴니. 아, 여보세요. 깜뜨가. 맞아요. 놀래라. 벌써 여... 6시예요. <웃음> 어떻게 <웃음> 알고 있는 거야, 대체 내가 하고 있는 말을? <웃음> 당신 <laughs> 방송 켰잖아. <laughs> 어, 벌써 6시네? 뭐야. 맞아요, 여긴니. 넘어가요. 아 맞아 오늘 타어 봤다면서? 맞아요 최고 케미 누구 나왔어요? 너무 궁금해 일단 디폴트로 럭키님은 깔고 와야 돼요 저를요? 그러니까 <laughs> 왜냐면 케미의 문제가 아니라 저의 마음의 문제 아 약간 멘탈적인 건가? 아니요 제가 너무 럭키님을 슈퍼스타로 생각한대 근데 인간적으로 <laughs> 접근하래요 마, 그 정도 마, 아니야 너무 팬심이라고 저한테 인간적으로 일단 접근을 해야 하고 아무튼 갱취하래요 <laughs> <laughs> 싸워서 쟁취하래요. 아니 싸울 게 있냐고. 음 많은 것들과 싸워야 되지만 쟁취해 보겠어요. 뭐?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게 있거든요. 어떤? 사실 제가 원래 친구들이랑은 말도 놓고 이름을 음. 부르거든요. 근데 음. 그 제안에서 그게 자꾸 있어가지고 럭키님한테는 한 번도 말을 안 했었단 말이에요. 혹시 괜찮시면 반말이랑 이름을 부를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. <웃음> 아니, <laughs> 아니, <laughs> 아니 왜이걸투명하면서 <이거, 웃음> <왜> <laughs> 말하는 거야? <laughs> 조금 더. 치... 친해 지고 싶어요. <laughs> 아니 아니 편, 아니 편하게 해요. 먼저 해주세요. 제가 편하게. 아니 아니 <laughs> 뭐 먼저 저한테 반말해요. 먼저 듣고 싶어요. 아니 아니 <laughs> 아니 듣고 싶은 게 중요한 거였어? 하는 게 중요한 게, 뭐, 게 아니었냐고. 팬미팅 가서도 그런 거잖아요. 지금 해주시면 안 돼요. 이런 아니 그래서. 이건 팬미팅이 아니라고. <laughs> 오늘 하방하기란 거라고. 에이. 넘어가요. 어떻게 불렀으면 좋겠어요? 그냥 응. 다른 사람들한 불러주시는 것처럼 비니야 하거나 고 영빈이야 하거나 고 어느 쪽이 더 괜찮은 게 편해요 봐봐 너무 우렁거려서 나도안 들려 당당하게 말해 당당하게 <laughs> 당당하게요? 응 당당하게 당당하게 얘기할 수있으면 진작에 얘기했죠 비니야 <laughs> <빈이야. 웃음> 어 뭔 소리야? <laughs> 너무 좋아요. 그럼 듣고 싶었던 너무... 반말 있어요? 사랑해? 아이 거 잠깐만. 아 그거는 좋아해. 반말이랑 상관이 <laughs> 없잖아. 어그럼 오늘 어쨌든 1대1로 오늘 같이 놀기로 했잖아. 아 진짜 왜 이렇게 심장이 뛰지? 나신부전쟁인가봐 아니야 아니야. 그거 산소가 많이 들어가서 그래. <laughs> 아니, 모든 좋아, 좋아. 아니, 이 사람 보증도 서주겠 네. 서아 아니, 줄이, 아니, 야 아니, 아 아니, 아 아니, 아니. 아 아니. 아 아니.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. 아니, 아 아니, 아니. <laughs> 나 준비됐어 아니야 아니야 럭키야 누구나 누우세요 꼭경찰 있어져. 럭키야 차를 <사람> 살주세요 <laughs> 럭키야 문 열어 매네라 윷놀이라고 <laughs> 어떻게든 이겨야지 <웃음> 오케이 <laughs> 절대 도망가 오케이 네. 내가 개 띄우면 돼 <laughs> 안돼 럭키야 <laughs> 어디가 <laughs> 무서워 로키야! 로키야! 로 넘어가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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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그렇지! 이거지! <laughs> 어서와, 로키야! 에이, 설마. 보겠어? 휴! <laughs> <laughs> 음... 아, 들어가, 피나 <laughs> 아, 들어. <드로, 드로, 웃음> 들어가지 왜? 어! 나이스! 이거지! 인생 oh. 역전이다, <laughs> 이 말이야! 진짜 oh. 야안 <laughs> <laughs> 돼, 안 돼, 안 돼. 이러면 안 돼. 여기 <laughs> <럭키> 기다려. <웃음> 그렇지! <웃음> <laughs> 아, 진짜. 아니, 심지어 캐릭터도 강시어서 무섭다고. <laughs> 안 돼! 제발! 진짜! 제발! 후! <laughs> 아, 아, 빨리 들어간, 아, 들어간, 아, 들어간, 아, 들어간, 아, 들어가, 아, 들어가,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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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곱다. 아냐, 아냐, 아니 아냐, 아니 아냐. 비야 언니가 비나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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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나한테 할말 없어? 사랑해 <laughs> 아니야 <laughs> 아니, <laughs> 아니 그게 아니잖아. <laughs> 그럼 원코더? 그럼 원코더 하면은 연빈장뭐 걸래? 내가 자기라고 부를게 앞으로 아니야 그거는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거잖아 <laughs> 연빈장도 그럼 애교? 럭기한테? 아니아니나 말고 시청자들한테 <laughs> 아 잠시만 <쉬와>, 이 사람 <laughs> 야나 여기 있어 안돼 그녀가 온다 로키야. 오케게임이오케이럭어야루어 이루어, 이루어, 어이어 이루어, 어 이루어, 이어 이루어, 이어 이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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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루이이 팬덤 이름을 럭키입니다. 아, 뭐라는 거야? <laughs> 아, <아니>, 뭘, 아! <laughs> 그럼 이거 하자. 아, <laughs> <나 옆에서 죽었어? 웃음> 잠깐만. 여기서 죽었어? <laughs> 아, 잠깐만. 나물한 잔만. <웃음> <웃음> 물 맞지? 소주 아니지? 이거 <laughs> 편의점 좀 다녀도 와 될까요? 아, 편의점 왜 <laughs> <못> 가는데? <laughs> 럭키야, 혹시 내가 응. 응. 다리 사이로 기면안 해도 되다 아, 뭔 소리야? <laughs> 아, 아, 계 아, 나빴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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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따만큼 나빴도 얼마나 나빴는지 알아? 하늘만큼 땅만큼 나빴도 그러니까 사실. 오 나빴도. <laughs> 제가 죄송합니다. <웃음> <웃음> 제가 죄송합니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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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죄송합니다. 제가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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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내가> 죄송합니다. <웃음> <웃음>